자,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 자, 인간공학이란 무엇인가? 인간공학이라는 것은 인간의 정신적, 신체적 능력을 고려해서 적합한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설비, 그 다음에 환경, 공무, 직무 등을 평가하고 디자인, 제가 체크하는 표시를 잘 보세요. 말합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작업자의 뭐요? 실수, 체크하는 거 잘 보세요. 피로 등을 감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불안전한 행동을 저감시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게 뭐냐면 결국은 정신적인 것과 신체적인 것을 고려하여서 무엇을, 설비나 환경을 평가하고 이것을 뭐 한다고요? 디자인하는 거죠. 디자인한 다음에 뭐를, 실수와 피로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한다고요? 불안전한 행동을 저감시킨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인간공학이에요. 그러면 이 맥락으로 이 챕터를 보시면 됩니다. 결국 뭐냐면 인간을 안전하게 불안전한 행동으로부터 최대한 저감시켜서, 그래서 기능적으로 그 다음에 생산성 향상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인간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생산성도 향상시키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 자, 그래서 문제 들어갑니다. 자, 요거 중요하죠. 제 테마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테마는 그 테마 안에 한 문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보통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가 있어요. 특히 이 인간공학 파트는 그렇습니다. 되셨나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다른 것도 보통 뭐 10문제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키워드들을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효율적으로 강의 수를 줄이면서 그 다음에 최대 효과를 발휘하고자 하는 저의 의도가 들어있고요. 제 책도 그런 의도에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빨간색을 할게요. 자, 작업을 표준화하는 거죠. 그래서 생산을 효율적으로 합리적으로 개선하는 겁니다. R, rearrange입니다. 대체입니다. 자, 그 다음 E, eliminate, 제거하는 겁니다. C, combine, 결합하는 거죠. S, simplify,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자는 작업 시 과도한 힘을 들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자세로 손이 닿기 쉬운 곳에, 그리고 신체를 고려한 작업대를 이용하여서 작업 여유 공간을 확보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반복 작업을 줄이는 겁니다. 증가시키는 거 아닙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반복 동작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 부위가 압박되지 않도록 하여서 무엇을, 피로와 정적 부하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자, R과 E와 C와 S를 통해서 힘을 줄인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다. 그래서 손이 닿기 쉽게 한다. 신체를 고려한 작업대다. 그래서 반복 동작은 최소로 한다 이 말이에요. 반복 동작을. 그래야지 뭐가 된다고요? 피로나 정책 부하가 감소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1은 5죠. 작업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작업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안은 됐습니까?